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국산 늘보리쌀 3kg 1개를 11,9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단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밥에 넣어 먹으면 톡톡 터지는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2025년 수확한 현대농산 국산 늘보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신선하고 건강한 보리를 3개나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12,870원에 구매하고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25% 할인된 가격으로 국산 찰보리쌀을 만나보세요. 1kg 넉넉한 용량의 2025년 햅쌀로 밥맛이 더욱 좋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국내산 늘보리와 겉보리의 고소함이 가득한 꽁보리밥 10kg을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단을 위한 든든한 선택. 지금 바로 36,100원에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국내산 찰보리쌀 1kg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6,980원에 건강한 밥상을 완성하세요. 윤기 넘치는 찰보리쌀로 더욱 맛있는 식사를